안녕하세요. 이곳에 지금 보이고 있는 아이가 향기별꽃이에요. 오늘은 이웃님들께 이 향기별꽃하고 여기 노란 할미꽃이 인사드립니다. 우선 이 향기별꽃부터 말씀을 드릴게요. 제가 이 아이를 관찰하고 살펴보는 거는 키운 지는 몇 년이 됐지만 올해 처음이에요. 제가 이 아이 곁에 있을 수가 없었던 그러한 사정이 있었습니다. 이 향기별꽃은 백합과의 향기별꽃 속에 여러 해살이 풀이고요. 원산지는 아르헨티나로 별명은 꽃부추, 자화부추, 향기부추, 향기별꽃, 아이페이온으로 불려주고 있습니다. 꽃말은 순수라고 하네요. 정말 이렇게 꽃을 바라보고 있으면 너무 순수해 보여요. 이쪽 이 아이들은 핀 지가 며칠 됐거든요. 근데 이 아이는 오늘 막 개화한 듯 싶어요. 자, 이쁘죠? <laughs> 이 꽃이 피면 안 이쁜 아이들이 없어요. 이 꽃이 피는 개화 시기는 1월하고 2월이고요. 백색, 청색, 보라, 노란색 등이 있다고 하네요. 5월까지 피고 지기를 반복한다고 합니다. 꽃잎의 모양은 별 모양으로 밑쪽으로 3장이 달리고 다시 어긋나게 위쪽으로 3장이 달려서 피는 아이입니다. 꽃잎의 모양이 별 모양으로 생겼기 때문에 향기 별꽃이라고 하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. 키는 15에서 30cm 정도로 크고 한 개의 구근에서 여러 개의 줄기를 올린다고 합니다. 제가 이 아이를 몇 년 동안 키웠지만 한번 뿌리를 못 봤어요. 구근 나누기를 한다던가 이런 거를 안 했기 때문에. 올해는 이 아이 꽃 지고 나면 조금 더 큰 화분으로 옮겨줘야 되니까 그때 가서 구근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. 잎은 이렇게 전구지 같이 생겼어요. 배수가 잘 되는 그런 토양에서 살기 때문에 또 햇빛을 좋아하고요. 키우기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겨울 동안엔 물도 안 주고 해도 이 아이가 구근이니까, 구근은 대부분 물을 겨울에는 안 주고 있다가 싹이 올라오기 시작하면서부터 물을 주면 되거든요.
다음에는 여기 노랑 할미꽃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화면상으로 이렇게 보면 노란색이 짙게 나오는 것 같잖아요. 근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육안으로 보면 옅은 연두색 빛이 돌아요. 이게 아마 이 화면상으로 노란색 빛이 도는 거는 이 꽃 속의 꽃술이 노랑이거든요. 이게 노란색이라서 반사되는 그 느낌으로 이렇게 아마 비춰지는 것 같아요. 이 노랑 할미꽃은 미나리 아제비과의 쌍떡잎 식물이고요. 여러 해살이 풀이고 키는 15에서 25cm 정도 자라는 아이로 분포 지역은 한국, 중국, 러시아이라고 합니다. 양지바른 풀밭에서 자라는 아이고 꽃은 4월에 피고 줄기 끝에 노란색으로 한 송이씩 아래를 향해서 핀다고 하네요. 지금 이렇게 아래로 피어 있거든요. 제가 이 아이도 땅에 코를 박고 있어서 밑에다가 이렇게 철사를 대줬어요. 이게 처음 필 때는 연노랑색이지만 후에는 주황색으로 변화한다고 하네요. 올해 처음 꽃 폈기 때문에 그러한 것도 아직 제가 관찰을 하지 못해서 이렇게 말씀으로 전해드립니다. 꽃잎은 없고 수술은 많으며 꽃밥은 노란색을 띠고 핀다고 합니다. 우리가 볼 때는 이게 꽃잎인 것 같잖아요. 근데 꽃잎이 아니고 이 아이가 꽃받침이라고 하네요. 이 안에 있는 수술 같은 아이들이 꽃이라고 합니다. 흰색 털이 빽빽하고 암술대가 긴 모양으로 달리고요. 노랑 할미꽃은 할미꽃과 비교할 때 꽃의 색이 노란색으로 다르다라고 그렇게 도감에 나와 있는 것을 제가 이 향기 별꽃하고 노랑 할미꽃하고 공부를 해서 이렇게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. <laughs> 그냥 할미꽃이라는 것만 알고 있죠. 제트기가 지나가네요. 너무 시끄러워요. 제트기는. 여객기는 그래도 좀 괜찮은데 제 소리가 잠깐 안 들릴 수도 있습니다. 이 할미꽃이 씨앗이 맺는다고 하니까 씨앗을 받아가지고 더 번식을 시켜야 되겠어요. 좀 이게 3년 전인가 4년 전에 제가 한 포토를 샀어요. 6,000원인지 4,000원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올해 첫 꽃을 핀 아이예요. 그래서 소중히 다루고 있습니다. 또 이 꽃을 갖고 싶어 하는 사람도 또 있고 하기 때문에 씨앗 받아서 심어 가지고 좀 나눔도 좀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향기별꽃도 나눔 해달라고 하는 아우가 있었는데 그 아우가 요즘 바빠가지고 나눔을 해주지를 못했고, 꽃이 지고 나서 분식을 하고 화분갈이를 할 때 그때 몇 촉 떼어서 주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, 여러분들 이 향기별꽃이, 이 아이는 피어나는 시기가 1월에서 2월이라고 했는데 그 시기에 맞게 이렇게 피었잖아요. 근데 이 아이는 하우스 안에서 있었기 때문에 꽃이 개화하기가 더 빨라졌어요. 제가 하우스 속에서 키우면서 좀 보온을 해줬더니 이렇게 빨리 폈습니다. 이렇게 벌들이 지금 날아다니고 하니까 수정이 잘 되리라고 보거든요. 꽃도 묵은 데라 그런지 올해 꽃 처음 피더라도 이 아이가 묵은 데라 그러는지 꽃이 상당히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제 옆에 천리향이 있는데 천리향은 다음에 제가 소개해 드리고요. 향기가 솔솔 나옵니다. 먼저 보여드린 장미조팝도 이렇게 꽃이 만개를 하고 있습니다. 키가 한 90cm 정도 큰 아이도 이렇게 만개를 하고 있고요. 요즘에는 꽃 보는 재미로 행복합니다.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지는 못해도 이렇게 제 옆에 제가 가꾸는 꽃들이 개화하고 또 저와 함께 이렇게 놀아주니까 참 좋아요. 꽃을 잘 키우는 사람들은 괜찮아요. 근데 꽃을 잘 키우지 못하는 분들은 꽃이 보고 싶어도 키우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이 유튜브 보면서 대리 만족을 하시고 또 하나하나 배워 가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언젠가는 꽃 잘 키우시는 분들이 되실 거라고 봅니다. 이 속에도 이렇게 꽃송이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. 이쪽 저쪽으로.
이 아이도 할미꽃도 이 속에 꽃봉오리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. 그래서 여러분, 다음에는 또 다른 꽃으로 이웃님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